딸을 향한 진심이 묻어났다. 지난 24일 방송된 JTBC 용감한 솔로 육아 내가 키운다에는 제주도에서 딸 에이미를 국제학교에 보내고 있는 박선주의 일상이 공개됐다. 에이미는 학교 체육시간 그 누구보다 환하게 웃었다. 표현력 수업과는 180도 다른 모습으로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했다. 수업이 끝난 후 간식 시간에도 해맑은 에이미 표 미소가 보는 이들까지 웃게 했다. 박선주는 에이미의 학교 교장 선생님과 친구 같은 모습이었다. 일상을 함께 공유하며 수다를 나눈 뒤 집으로 돌아와 음악 작업에 돌입했다. 본업에 심취하며 전문성을 발휘한 것은 물론 영어, 일본어, 불어 등 6개 국어를 수준급으로 소화해 감탄을 불렀다. 저녁 시간이 됐다. 그런데 박선주, 에이미만 사는 줄 알았던 집에 다른 식구가 하나 더 있었다. 중국에서 남편이 사업을 해 솔로 육아 중인 절친한 친구 가족. 두 사람은 함께 공동 솔로 육아를 하고 있었다. 박선주는 딸 에이미가 혼자 자라다 보면 이기적일 수 있고 사회생활을 할 때 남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스스로 깨우치는 게 좋겠다고 생각해 중국에서 만난 친구 가족에게 공동 육아를 제안했고 양가 가족의 뜻이 합치돼 함께 살고 있다고 설명했다. 10살 동갑내기들은 엄마 없이도 서로의 일상을 공유하며 단란한 시간을 보냈다. 극과 극 성향을 가졌지만 소울메이트라고 할 만큼 잘 통하는 사이. 황소영 엔터뉴스팀 기자 이메일 주소.